오늘 영상에서는 하루 홍시 한 개로 눈 건강과 뇌경색 예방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후만 되면 눈이 침침해지고 말하려던 단어가 입 밖으로 나오지 않는 순간을 경험하신 적 있으신가요? 텔레비전을 보다가도 자막이 흐릿하게 보이고 대화 중에도 방금 전 이야기가 기억나지 않아 난처했던 적 말입니다. 같은 나이를 먹어도 눈이 또렷하고 대화가 막힘없이 이어지는 분들이 계십니다. 반면 조금만 집중해도 눈이 피로하고 생각이 느려지는 분들도 계시죠. 이 차이는 타고난 체질 때문일까요? 아니면 먹는 방식의 차이일까요? 나이가 들면 뇌의 미세 혈관은 탄력을 잃고 눈 망막으로 가는 혈류는 회복 속도가 느려집니다. 산화 손상은 쌓이고 미세 순환은 약해집니다. 이 과정에서 같은 음식을 먹어도 누구는 도움을 받고 누구는 그냥 지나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홍시를 그냥 먹는 것과 제대로 활용하는 것, 그 차이가 얼마나 큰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뇌와 눈을 지킬 구체적인 실천 루틴까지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혈관 건강과 항산화 연구를 바탕으로 한 실천 가능한 방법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댓글에 장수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노년을 함께 지켜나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께 이 정보가 전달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과일은 다 비슷하고 결국 당만 올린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특히 당뇨나 혈당 관리를 하시는 분들은 달콤한 홍시를 멀리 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예순을 넘기면 몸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제대로 이해하면 홍시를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나이가 들면 뇌로 가는 미세 혈관의 탄력이 떨어집니다. 혈관 벽은 딱딱해지고 피가 흐르는 통로는 좁아집니다. 눈 망막으로 가는 혈류 역시 회복력이 약해지면서 조금만 피로해도 시야가 흐려지고 초점을 맞추기 어려워집니다. 홍시에는 베타카로틴을 비롯한 카로티노이드 계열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 벽에 쌓인 산화 손상을 줄여주고 미세 순환을 개선하는 방향으로 작동합니다. 국내외 여러 연구에서 카로티노이드 성분이 망막 건강과 뇌 혈류 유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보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걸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녹이 슬기 시작한 수도관에 깨끗한 물이 흐르면 녹이 조금씩 씻겨 나가듯이 홍시의 항산화 성분은 혈관 안쪽에 쌓인 찌꺼기를 천천히 정리해줍니다. 홍시는 그냥 먹는 과일이 아닙니다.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는 음식입니다. 홍시는 그냥 간식으로 먹으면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노화된 몸에서는 단독으로 먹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흡수 속도, 혈당 반응, 장 환경까지 함께 고려해야 홍시의 효능이 제대로 발휘됩니다. 같은 홍시 한 개를 먹어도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뇌와 눈으로 전달되는 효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첫 번째 조합입니다. 홍시와 견과류를 소량 함께 드시는 겁니다. 과일에 견과를 곁들이면 좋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굳이 함께 먹어야 하는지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반드시 함께 드셔야 합니다. 홍시에 들어있는 카로티노이드는 지용성 성분입니다. 기름 성분과 함께 섭취해야 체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지방 없이 홍시만 먹으면 장을 그냥 통과하는 비율이 높습니다. 견과류에 포함된 건강한 지방은 홍시의 항산화 성분이 혈관까지 제대로 도달하도록 돕습니다. 특히 예순 이후에는 지방 섭취가 부족해지기 쉬운데 소량의 견과류는 영양 균형을 맞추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미국 오하이오 주립대 연구팀은 카로티노이드 흡수율이 지방과 함께 섭취할 때 약 세 배에서 다섯 배까지 증가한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같은 양을 먹어도 흡수되는 양이 완전히 다르다는 뜻입니다. 이건 마치 불씨를 살리기 위해 마른 장작을 추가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홍시만 먹으면 금방 꺼지지만 견과류를 함께 먹으면 효과가 오래 지속됩니다. 불이 천천히 타면서 온기를 오래 유지하듯 항산화 성분도 체내에서 천천히 작동합니다. 실천법은 간단합니다. 홍시 한 개를 먹을 때 호두 두 알, 아몬드 다섯 알 정도를 함께 드세요. 아침이나 오전 간식 시간이 가장 적합합니다. 견과류가 많으면 오히려 칼로리 부담이 생기니 손바닥에 살짝 올라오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따로 먹지 마시고 홍시 한 입에 견과 한 알씩 번갈아 드시면 소화도 편하고 흡수도 좋습니다. 두 번째 조합입니다. 홍시와 무가당 요거트를 함께 드시는 겁니다. 요거트는 장 건강에 좋다는 건 다들 아십니다. 하지만 홍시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 이 조합이야말로 혈당 관리에 결정적입니다. 나이가 들면 장 운동이 느려지고 영양소 흡수 속도도 불규칙해집니다. 홍시의 당분이 급격하게 흡수되면 혈당이 치솟았다가 떨어지면서 오히려 눈과 뇌에 부담을 줍니다. 급격한 혈당 변동은 망막혈관의 염증 반응을 유발하고 뇌혈류의 안정성을 해칩니다.
무가당 요거트의 유산균과 단백질은 홍시의 흡수 속도를 완만하게 조절해줍니다. 단백질이 당과 결합하면서 소화 시간이 길어지고 혈당 곡선이 완만해집니다. 캐나다 토론토 대학 연구진은 과일을 단백질과 함께 섭취했을 때 식후 혈당 상승 폭이 약 삼십 퍼센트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같은 과일이지만 먹는 방식에 따라 몸의 반응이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이건 울퉁불퉁한 비포장 도로를 고르게 포장하는 것과 같습니다. 요거트가 없으면 당이 급하게 들어오고 요거트가 있으면 천천히 안정적으로 들어옵니다. 급브레이크와 완만한 감속의 차이입니다. 실천법은 이렇습니다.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반 컵에 홍시 반 개를 섞어 드세요. 설탕이 들어간 요거트는 오히려 역효과입니다. 당이 이미 높은 상태에서 홍시까지 더해지면 혈당 부담만 커집니다. 점심 후 두세 시간 뒤 오후 간식으로 드시면 저녁까지 눈에 피로가 덜 쌓입니다. 요거트를 먼저 한 숟가락 먹고 홍시를 한 입 드시는 순서가 좋습니다. 세 번째 조합입니다. 홍시와 따뜻한 차를 함께 드시는 겁니다. 차는 물 대신 마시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홍시와 함께 마셔야 할 이유가 있냐고 묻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체온이 낮으면 아무리 좋은 성분도 제대로 흡수되지 않습니다. 체온이 떨어지면 혈류 속도가 느려지고 영양소가 조직까지 전달되는 시간도 길어집니다. 특히 손발이 차가운 분들은 홍시를 먹어도 효과를 체감하기 어렵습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성분도 눈과 뇌까지 도달하지 못합니다. 따뜻한 차는 체온을 유지시키고 소화기관의 흡수 환경을 개선해줍니다. 몸이 따뜻해지면 위장 활동도 활발해지고 영양소가 혈관으로 넘어가는 속도도 빨라집니다. 일본 교토대학 연구팀은 따뜻한 음료를 섭취한 후 위장 혈류량이 약 사십 퍼센트 증가하며 영양소 흡수 효율도 함께 개선된다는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체온 한도 차이가 흡수율을 크게 바꿉니다. 이건 차갑게 굳은 파이프를 천천히 데워 물이 잘 흐르게 만드는 과정과 비슷합니다. 찬 상태에서는 아무리 좋은 성분도 막히고 따뜻하면 순환이 원활해집니다. 겨울철 수도관이 얼면 물이 안 나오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실천법은 간단합니다. 홍시를 먹기 십 분 전에 따뜻한 보리차, 결명자차, 옥수수 수염차 같은 카페인 없는 차를 한 잔 드세요. 카페인이 들어간 녹차나 홍차는 피하시고 뜨겁지 않고 미지근한 온도가 좋습니다. 너무 뜨거우면 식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차를 천천히 마신 뒤 십 분 정도 지나면 몸이 따뜻해지는데 그때 홍시를 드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 조합만 기억하셔도 홍시의 효능은 달라집니다. 하지만 좋은 조합이 있다면 피해야 할 조합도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절대 함께 먹지 말아야 할 조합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몸에 좋은 음식끼리는 같이 먹어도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믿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생각은 위험합니다. 예순을 넘기면 혈당 조절 능력이 약해지고 혈관은 작은 자극에도 쉽게 반응합니다. 좋은 음식도 잘못된 조합으로 먹으면 눈과 뇌의 산화 부담을 키우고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피해야 할 조합입니다. 홍시와 고당 음료를 함께 마시는 겁니다. 탄산음료, 과일 주스, 이온 음료처럼 당기 높은 음료를 홍시와 함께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목이 마르다는 이유로 또는 홍시가 목에 걸린다는 이유로 단 음료를 함께 마십니다. 하지만 이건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최악의 조합입니다. 홍시 자체에 이미 당분이 충분한데 여기에 액상당이 더해지면 혈당은 순식간에 치솟습니다. 급격한 혈당 상승은 눈망막의 미세 혈관을 손상시키고 뇌 혈류의 안정성을 무너뜨립니다. 특히 식후 혈당 스파이크는 혈관 내벽의 염증 반응을 일으켜 장기적으로 뇌경색 위험을 높입니다. 처음엔 눈이 뻑뻑해지는 정도로 시작됩니다. 그 다음엔 시야가 흐려지고 두통이 생기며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이 증상들이 반복되면 혈관 손상은 돌이킬 수 없게 됩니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조합입니다. 홍시와 가공빵이나 과자를 함께 먹는 겁니다. 간식 시간에 홍시 한 개만 먹으면 허전해서 빵이나 과자를 곁들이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조합 역시 혈당과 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줍니다. 가공빵과 과자는 정제 탄수화물과 트랜스 지방이 들어있습니다. 이미 당분이 높은 홍시에 정제 탄수화물이 더해지면 혈당은 급상승하고 트랜스 지방은 혈관 내벽에 염증을 유발합니다. 나이든 혈관은 이런 자극에 회복력이 약해서 한번 손상되면 원래대로 돌아오기 어렵습니다. 처음엔 식후에 나른해지고 피곤한 정도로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 상태가 반복되면 눈에 피로감이 쌓이고 기억력도 흐려집니다. 세 번째로 피해야 할 조합입니다. 홍시를 늦은 저녁이나 취침 전에 먹는 겁니다. 저녁 식사 후 출출해서 또는 달콤한 게 먹고 싶어서 홍시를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밤 시간대에 먹는 홍시는 오히려 수면을 방해하고 다음 날 눈과 뇌 상태를 악화시킵니다. 밤에는 인슐린 민감도가 낮아져서 같은 양을 먹어도 혈당이 더 높게 올라갑니다. 게다가 수면 중에도 혈당이 높게 유지되면 성장 호르몬 분비가 방해받고 뇌와 눈의 회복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잠을 자도 피로가 풀리지 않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이 무겁고 머리가 맑지 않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미 약해진 다리에 무거운 짐을 얹는 상황과 같습니다. 버티던 다리도 결국 무너지듯 밤에 먹는 홍시는 약해진 혈관을 더 무너뜨립니다. 그렇다면 어떤 감을 선택해야 할까요? 홍시만 좋은 게 아닙니다. 단감과 곶감도 있고 각각의 특성이 다릅니다. 다음 장에서는 상황에 맞는 감 선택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 같은 감 아닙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홍시든 단감이든 곶감이든 감은 감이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형태에 따라 당도, 수분 함량, 영양소 밀도가 완전히 다르고 예순 이후 몸에 미치는 영향도 달라집니다. 먼저 홍시입니다. 완전히 익어서 물렁해진 상태의 감입니다. 수분이 많고 부드러워서 소화가 편합니다. 카로티노이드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눈과 뇌 혈관 건강에 가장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당도가 높아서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양 조절이 중요합니다. 하루 한 개를 넘기지 않는 게 안전합니다. 다음은 단감입니다. 딱딱하게 씹어 먹는 감입니다. 홍시보다 수분이 적고 식이섬유가 더 많습니다. 당도는 홍시보다 낮지만 씹는 과정에서 포만감이 생겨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소화 기능이 좋고 혈당이 비교적 안정적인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다만 탄닌 성분이 남아있어 공복에 먹으면 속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곶감입니다. 말린 감으로 수분이 거의 없고 당도가 매우 높습니다. 영양소가 농축되어 있어 소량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지만 당 함량이 높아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하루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하며 물이나 차와 함께 천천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소화가 느린 분들은 곶감보다 홍시나 단감이 더 적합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상황에 어떤 감이 맞을까요? 눈 피로와 뇌 혈류 개선이 목표라면 홍시가 가장 좋습니다. 수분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흡수가 빠르고 효과를 체감하기 쉽습니다. 소화가 잘 되고 혈당이 안정적이며 씹는 식감을 선호한다면 단감이 적합합니다. 식사 후 간식으로 적당합니다. 휴대가 편하고 소량으로 영양을 보충하고 싶다면 곶감을 선택하세요. 다만 당 함량이 높으니 하루 반 개를 넘기지 마세요. 이제 피해야 할 상태의 감도 알아야 합니다. 물렁하다 못해 터질 것 같은 홍시는 피하세요. 과하게 익으면 발효가 시작되고 알코올 성분이 생성됩니다. 이런 홍시는 소화에 부담을 주고 혈당 반응도 불규칙해집니다.
표면에 검은 반점이나 곰팡이가 보이는 감도 절대 드시지 마세요. 노년층은 면역력이 약해서 곰팡이 독소에 취약합니다. 가공 제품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시중에 나온 감 음료, 감 젤리, 감 잼 같은 제품들은 당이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원재료 표기를 확인하시고 설탕이나 액상과당이 들어간 제품은 피하세요. 생감 그대로 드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선택이 끝났다면 이제 주의사항을 확인할 차례입니다. 아무리 좋은 감도 잘못 먹으면 해가 됩니다. 다음 장에서는 홍시를 절대 먹으면 안 되는 경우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조금쯤은 괜찮겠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몸에 좋다는데 조금만 먹으면 문제 없을 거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예순을 넘기면 작은 실수가 큰 문제로 이어집니다. 특히 특정 질환이 있거나 약을 복용 중이라면 홍시 한 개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공복에 홍시를 먹는 건 위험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홍시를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속이 텅 빈 상태에서 달콤한 홍시로 하루를 시작하면 좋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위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홍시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은 위산과 만나면 응고되어 딱딱한 덩어리를 만듭니다. 이걸 위석이라고 부르는데 심하면 수술로 제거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위장이 약한 분들은 공복에 홍시를 먹으면 속이 쓰리고 소화불량이 생기기 쉽습니다. 반드시 식사 후 한두 시간 지나서 드세요. 두 번째, 하루 두 개 이상 먹는 건 과합니다. 홍시가 좋다고 해서 하루에 여러 개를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홍시 한 개에는 약 이십 그램 이상의 당분이 들어 있습니다. 두 개를 먹으면 사십 그램이 넘고 이건 혈당을 급격하게 올립니다. 예순 이후에는 인슐린 반응이 느려져서 한번 오른 혈당이 쉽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과량 섭취는 오히려 눈과 뇌 혈관에 부담을 주고 장기적으로는 당뇨 위험을 높입니다. 하루 한 개, 많아도 한 개 반을 넘기지 마세요. 세 번째, 당뇨병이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은 신중해야 합니다. 당뇨병 진단을 받으셨거나 공복 혈당이 백을 넘는 분들은 홍시 섭취 전에 반드시 담당 의료진과 상의하세요. 홍시는 당 지수가 높아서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약을 복용 중이라면 혈당 변동폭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만약 드신다면 하루 반 개 이하로 제한하시고 식후 혈당을 꼭 확인하세요. 혈당이 백오십을 넘어가면 당장은 괜찮아 보여도 혈관 손상이 누적됩니다. 네 번째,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칼륨 수치를 확인하세요. 홍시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도움이 되지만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에게는 위험합니다. 신장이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면 혈중 칼륨 농도가 높아지고 심장 박동에 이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만성 신장 질환 진단을 받으셨다면 홍시를 드시기 전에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하세요. 다섯 번째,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이라면 주의하세요. 혈압약, 혈당 강하제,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홍시와의 상호작용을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혈압약 중 일부는 칼륨 수치를 높이는데 여기에 홍시까지 먹으면 칼륨이 과다해질 수 있습니다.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들도 비타민 K가 풍부한 음식과의 조합을 주의해야 합니다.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홍시 섭취 전에 담당 의료진과 꼭 상의하세요. 여섯 번째, 소화 기능이 매우 약한 분들은 양을 줄이세요. 홍시는 수분이 많고 부드럽지만 식이섬유도 함께 들어있습니다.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이 한 개를 다 드시면 배가 더부룩하거나 설사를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엔 반 개부터 시작하시고 몸 상태를 보면서 양을 조절하세요. 좋은 음식도 때를 잘못 만나면 해가 됩니다. 이제 홍시를 언제 먹어야 가장 효과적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하루 중 최적의 타이밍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먹고 싶을 때 먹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배고플 때, 입이 심심할 때, 달달한 게 당길 때 홍시를 드십니다. 하지만 같은 홍시 한 개라도 언제 먹느냐에 따라 몸에서 받아들이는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특히 예순 넘으면 타이밍이 결과를 좌우합니다. 먼저 아침 시간대입니다. 기상 후 한두 시간 뒤가 적당합니다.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드시는 건 위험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아침 식사를 마치고 한두 시간 지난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는 좋은 타이밍입니다. 아침 식사로 혈당이 안정된 상태에서 홍시를 먹으면 급격한 혈당 상승 없이 항산화 성분이 흡수됩니다. 오전 시간대는 신진대사가 활발해서 영양소가 빠르게 전달되고 하루 동안 쓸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다음은 점심시간대입니다. 식후 두세 시간 뒤가 최적입니다. 점심을 드시고 오후 두 시에서 세 시 사이, 이 시간대는 혈당이 안정되고 소화가 어느 정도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이때 홍시를 먹으면 오후 내내 눈의 피로를 줄이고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오후만 되면 눈이 침침해지고 머리가 무거워지는 분들에게 적합한 시간입니다. 무가당 요거트와 함께 드시면 저녁까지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그렇다면 저녁은 어떨까요? 저녁 식사 전이라면 가능합니다.
저녁 식사 한 시간 전 오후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라면 드실 수 있습니다. 다만 저녁 식사량을 줄여야 합니다. 홍시로 이미 당분을 섭취했기 때문에 저녁밥을 평소보다 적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저녁 식사 후나 취침 전에는 절대 피하세요. 밤 시간대에 먹는 홍시는 수면을 방해하고 다음날 눈과 뇌 상태를 악화시킵니다. 그렇다면 절대 피해야 할 시간대는 언제일까요? 첫째, 기상 직후 공복 상태입니다. 위석 위험이 있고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둘째, 저녁 식사 후입니다. 이미 하루당 섭취량을 채운 상태에서 홍시를 더하면 과부하가 걸립니다. 셋째, 취침 두 시간 전입니다. 수면 중 혈당이 높게 유지되면 뇌와 눈의 회복이 방해받습니다. 넷째, 식사 직후입니다. 소화가 진행 중인 상태에서 홍시를 먹으면 소화 부담이 커지고 영양소 흡수도 불규칙해집니다. 결국 가장 좋은 타이밍은 식사 후 한두 시간 지난 오전이나 오후 간식 시간입니다. 이 시간대에 홍시 한 개를 천천히 드시면 눈과 뇌가 하루 종일 보호받습니다. 타이밍을 알았다면 이제 실천만 남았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하루 루틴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홍시의 효능, 조합, 주의사항, 타이밍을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이 모든 내용을 하루 흐름에 맞춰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새로운 설명은 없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을 실천 가능한 루틴으로 정리한 것입니다. 아침 시간입니다. 기상 후 아침 식사를 드세요. 밥, 국, 반찬으로 구성된 평소 식사면 충분합니다. 식사를 마치고 한두 시간 지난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 홍시 한 개를 준비하세요. 호두 두 알이나 아몬드 다섯 알을 함께 준비합니다. 홍시 한 입, 견과 한 알씩 번갈아 천천히 드세요. 따뜻한 보리차나 결명자차를 곁들이면 더욱 좋습니다. 이게 아침 루틴의 전부입니다. 점심시간입니다. 점심 식사는 평소대로 드시면 됩니다. 과식하지 마시고 적당히 배부른 정도로 드세요. 식사 후 두세 시간 지난 오후 두 시에서 세 시 사이, 만약 아침에 홍시를 드시지 못했다면 이 시간대에 드세요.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반 컵에 홍시 반 개를 섞어 드시면 됩니다. 요거트를 먼저 한 숟가락, 홍시를 한 입 드시는 순서가 좋습니다. 오후 내내 눈의 피로가 덜 쌓일 겁니다. 저녁 시간입니다. 저녁 식사 전 홍시를 드셨다면 저녁 밥은 평소보다 줄이세요. 저녁 식사 후에는 홍시를 드시지 마세요. 이미 하루당 섭취량을 채웠고 밤 시간대의 홍시는 수면을 방해합니다. 취침 전입니다. 취침 두 시간 전부터는 어떤 음식도 드시지 마세요. 특히 홍시처럼 당분이 높은 음식은 절대 피하세요. 몸이 쉬어야 할 시간에 소화와 혈당 조절로 에너지를 쓰면 뇌와 눈의 회복이 방해받습니다.
오늘 딱 한 가지만 바꾼다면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아침 식사 후 한두 시간 뒤 홍시 한 개와 견과류 소량을 함께 드세요. 이것만 해도 오늘 하루 눈과 뇌가 보호받습니다. 내일은 여기에 따뜻한 차를 더하세요. 모레는 오후 간식으로 요거트와 함께 드세요. 하나씩 추가하면 됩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삼 일만 해보는 최소 루틴입니다. 첫째 날 아침 식사 후 두 시간 뒤 홍시 한 개와 견과류 소량을 드세요. 둘째 날 같은 시간에 홍시와 견과류를 드시되 따뜻한 차를 십 분 전에 마시세요. 셋째 날 오후 간식으로 홍시 반 개와 무가당 요거트 반 컵을 드세요. 이 삼 일 루틴만 지켜도 몸에서 변화가 느껴질 겁니다. 눈의 피로감이 줄고 오후에도 집중력이 유지되는 걸 체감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루 총량을 재확인합니다. 홍시는 하루 한 개를 넘기지 마세요. 많아도 한 개 반이 한 개입니다. 견과류는 손바닥에 살짝 올라오는 정도, 호두 두 알이나 아몬드 다섯 알 정도가 적당합니다. 요거트는 무가당 플레인 반 컵, 차는 따뜻하고 카페인 없는 것으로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금지 시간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기상 직후 공복 상태, 저녁 식사 후, 취침 두 시간 전, 식사 직후. 이 네 가지 시간대는 절대 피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루틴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홍시 한 개, 견과류 소량, 따뜻한 차 한 잔, 무가당 요거트 반 컵. 이게 전부입니다. 어려운 조리법도 없고 비싼 재료도 필요 없습니다. 지금 집에 있는 재료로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 식사를 마치고 두 시간 뒤에 홍시 한 개를 드세요. 그게 시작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홍시는 그냥 먹는 과일이 아닙니다. 언제, 무엇과 함께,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예순 이후 뇌와 눈 건강이 달라집니다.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세 배에서 다섯 배 높아지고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혈당 상승폭이 삼십 퍼센트 줄어듭니다. 따뜻한 차와 함께 먹으면 위장 혈류량이 사십 퍼센트 증가하며 영양소가 제대로 전달됩니다. 황금 원칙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아침 식사 후 두 시간 뒤 홍시 한 개와 견과류 소량을 함께 드세요. 이것만 지켜도 오늘 하루 눈과 뇌가 보호받습니다. 내일부터 해야지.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일, 다음 주, 다음 달로 미룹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눈과 뇌는 지금 이 순간에도 노화되고 있습니다. 오후만 되면 침침해지는 눈, 말이 잘 떠오르지 않는 순간, 이 증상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악화됩니다. 하루를 미루면 하루만큼 혈관은 더 약해지고 회복력은 더 떨어집니다. 여러분의 뇌는 태어난 순간부터 지금까지 단 하루도 쉬지 않고 일했습니다.
여러분의 눈은 아침에 떠서 밤에 감을 때까지 끊임없이 세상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그 뇌와 눈에게 보답할 시간입니다. 거창한 게 아닙니다. 홍시 한 개, 견과류 몇 알, 따뜻한 차 한 잔이면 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내일 아침 식사를 마치고 두 시간 뒤에 홍시 한 개를 드세요. 호두 두 알을 함께 준비하세요. 천천히 번갈아 드시면서 오늘 영상 내용을 떠올리세요. 그게 첫걸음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딱 한 가지만 바꾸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분들이 이 정보를 접할 수 있게 돕습니다. 주변에 눈이 불편하거나 기억력이 걱정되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의 내용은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질환이 있거나 약을 복용 중이신 경우 반드시 담당 의료진과 상의하신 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